If you leave her standing all alone at the altar, daddy's daughter got a Smith and Wesson pistol that her daddy bought her hidden in a gutter, and she ain't afraid to use it. It's up to you, are you gonna be blood or just blood in the water? 'Cause she
안녕하세요. 얼로이 스노보드의 공동대표 그리고 설계를 맡고 있는 개츠비 강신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드디어 얼로이 스노보드의 이천이십삼 년 신상이 도착했는데요. 아, 올해는 정말 빨리 나왔죠. 아, 지난 시즌에는 스노보드 소재가 없어가지고, 특히 레이싱용 베이스 소재가 없어가지고 못 만들었어요. 다른 소재로 만들 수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들은 최선의 성능을 제공하기 위해서 과감히 지난 시즌은 포기하고 이번 시즌은 훨씬 더 좋게, 훨씬 더 멋진 혁신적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이번에 다섯 모델이 새로이 나왔는데 먼저 자, 에이지엑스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에이지엑스는요, 어, 많은 분들이 어, AZX 하면은 진짜 아우 그냥 다 치고 가는 카빙 머신, long carving에 정말 좋고 그냥 속도는 줄지 않고 그냥 다 받아주는, 어떤 설치를 다 받아주는 그냥 무전차처럼 정말 광속의 전차처럼 치고 나가는 그런 hammerhead로 통용이 됐었는데요. 이번 시즌에는 어떤 게 바뀌었냐? 자, 첫 번째 sidewall 소재가 바뀌었어요. Sidewall 소재는 기존 에이비에스로 가지만 에이비에스에서 굉장히 퓨어한 어, 순수 에이비에스 플라스틱 폴리에틸렌으로 만든 아, 그런 소재로 사용했고요. 굉장히 단단하고 튼튼하고 접착력도 강하고 그리고 에너지 전달력도 굉장히 좋은 그런 모델입니다. 올해에는 어, 레이어가 바뀌었는데요. 어, 그 기존에는 세 결의 fiberglass를 위에 그리고 세 결의 fiberglass를 코어의 위아래를 감싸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코어의 아래에는 Triax 세 결의 fiberglass 그리고 코어 위에는 두 결의 fiberglass 두 겹을 넣었어요. 그래서 총 여섯 결의 fiberglass에서 일곱 결의 fiberglass 구조로 바뀌었는데 어, 진동을 한 번 더 잡아줍니다. 가뜩이나 에이지엑스는 정말 멋진 안정감 그리고 댐프함을 자랑했는데 그보다 훨씬 더 좋아졌고요. 코어 소재 또한 어, 이번에는 너도밤나무랑 포플러나무로 조금 더, 더 추가 배열을 했어요. 그래서 좀 더 묵직한 카빙, 멋진 카빙, 단단한 카빙, 고속에서도 안정감 있는 그렇게 만들었지만 아주 약간의 torsion을 가미해가지고 약간만 부드러워졌어요. 예, 좀 더 많은 분들이 더 잘 컨트롤 할 수 있도록. 예. 자, 그리고 에이지엑스에서 빠질 수 없는 게, 자, full carbon top sheet. 이게 그냥 멋으로 Full carbon top sheet를 한 게 아니라 가격도 상당히 비싸지만 이 카본 top sheet에서 또 한 번의 강성도 제공할 뿐더러 그리고 어, 카빙할 때 에너지 던-, 전달력 그리고 진동 제거에 정말 탁월한 그런 소재입니다. 다른 deck보다는 약간 더 무겁지만 그만큼 정숙한 카빙을 분명하게 제공할 겁니다. 크로닉 부스터 같은 경우는요, 역시 얼로이 스노보드에서 빠질 수 없는 정수입니다. 그 소재 같은 경우는 위에서 한번 한 줄, 또 한 줄. 이 소재가 제가 가공해서 매년 튀니지의 니데코 공장으로 보내고 있는데 이 소재는 최고의 반발력과 최고의 에너지 전달력을 갖고 있는 메탈, 크롬과 메탈 합금 소재입니다. Fiberglass, special한 fiberglass 소재도 어, 배열을 달리 했는데요. 기존보다 좀 더 진보적으로 flex를 살릴 수 있는 부분은 살리고 죽일 수 있는 부-, 주-, 죽이고 단단해야 될 부분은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AZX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얼로이 스노보드 설계자 그리고 공동대표 강신희 개츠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